시편 오십오 편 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내게 굽히사 응답하소서. 내가 근심으로 편하지 못하여 탄식하오니 이는 원수의 소리와 악인의 압제 때문이라. 그들이 죄악을 내게 더하여 노하여 나를 핍박하나이다. 내 마음이 내 속에서 심히 아파하며 사망의 위험이 내게 이르렀도다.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고 공포가 나를 덮었도다. 나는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날아가서 편히 쉬리로다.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머무리로다. 내가 나의 피난처로 속히 가서 폭풍과 광풍을 피하리라 하였도다. 내가 성내에서 강포와 분쟁을 보았사오니 주여 그들을 멸하소서. 그들의 혀를 잘라버리소서. <clears throat> 그들이 주야로 성벽 위에 두루 다니니 성중에는 죄악과 재난이 있으며 악독이 그 중에 있고 압박과 속임수가 그 거리를 떠나지 아니하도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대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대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그는 곧 너로다. 나의 동료, 나의 친구요, 나의 가까운 신우로다. <clears throat> 우리가 같이 재미있게 의논하며 무리와 함께하여 하나님의 집 안에서 다녔도다. 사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임하여 산채로 스올에 내려갈지어다. 이는 악독이 그들의 거처에 있고 그들 가운데에 있음이로다. 나는 하나님께 부르짖으리니 여호와께서 나를 구원하시리로다. 저녁과 아침과 정오에 내가 근심하여 탄식하리니 여호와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리로다. 나를 대적하는 자 많더니 나를 치는 전쟁에서 그가 내 생명을 구원하사 평안하게 하셨도다. 옛부터 계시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그들을 낮추시리이다. 그들은 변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이다. 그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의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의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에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clears throat> 꽤 얼마 전부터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살펴보았습니다. 요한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가나의 포도주 사건, 니고데모 사건, 우물가의 여인 사건, 그리고 최근에 왕의 신하의 아들이 고침받은 사건 등을 연속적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요한복음의 내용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한 데는 나름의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사건들을 통해 예수님의 행적을 쫓아가며 예수님 중심으로 성경을 살펴보고자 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의도를 갖고 오늘도 역시 요한복음의 내용을 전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아침 약간의 변동이 있었습니다. 오늘도 제 평소 습관처럼 순서대로 시편을 읽다가 오늘은 이 시편 오십오 편을 읽게 되었습니다. 이 시편 오십오 편을 읽다가 감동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적절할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하여튼 감동 비슷한 그 무엇이 제게 일어났습니다. 처음에는 묵상으로 끝낼까 하다가 그동안 시편을 전한 지도 꽤 오래되고 그리고 또한 제가 받은 감동을 한, 함께 나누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아침에 급 계획을 변동하여 이 시편 오십오 편을 오늘의 설교 본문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시편은 성경 전체에서 가장 긴 책입니다. 시편은 장장 백오십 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많은 시들이 시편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많은 시들 중에서 가장 많은 시를 지은 분은 다윗입니다. 시편의 시들 가운데 몇몇을 제외하고는 거의가 다윗의 시들입니다. 다윗은 평생을 살면서 무수한 시들을 지었습니다. 제가 시편을 읽을 때마다 자주 드는 생각이지만 다윗은 왜 이렇게 많은 시들을 짓게 되었을까? 다윗이 정말 시를 좋아하는 시인이어서 <clears throat> 그에게 그런 기질이 있어서 이렇게 많은 시들을 지은 것일까? 아니면 그 무엇이 다윗으로 하여금 이렇게 많은 시들을 짓도록 그를 만들었을까? 무엇이 다윗으로 하여금 이렇게 많은 시, 시들을 짓도록 만들었을까? 여러분들은 혹시 이런 생각들을 안 해보셨는지 모릅니다. <clears throat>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시편의 시들을 한번 빠짐없이 모두 읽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다윗이 왜 이렇게 많은 시들을 짓게 되었는지 전체적인 다윗의 시들의 분위기에서 느끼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제가 시편을 읽으면서 특별히 다윗의 시들을 읽으면서 늘 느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끊임없이 늘 무엇인가에 쫓기고 고통당하고 괴로워하였으며 불안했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늘 초조해했습니다.
다윗은 늘 걱정과 두려움으로 가득한 삶을 살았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다윗에게는 그의 고통, 그의 두려움이 그로 하여금 이렇게 수많은 시들을 짓게 한 시의 원동력이 아니었을까 생각됩니다. 다윗은 고통과 두려움과 불안과 초조와 긴장과 괴로움, 안타까움 등등 헤아릴 수 없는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 늘 요동치는 거친 삶을 살았습니다. 그 고통의 순간순간마다 다윗은 부르짖었고 때로는 무너졌고 때로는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했습니다. 도저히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나의 힘으로 결코 헤어날 수 없다는 사실을 수많은 순간들을 통해 고비고비마다 느끼고 또 느꼈습니다. 다윗은 그 고통의 중심 속에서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만났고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터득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된 것들이 다윗의 시들입니다. 그러기에 제가 보기에 다윗의 시의 원동력은 그의 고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윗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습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당당히 대중 앞에 등장한 전사였습니다. 첫 출발부터 위대한 전사로 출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골리앗을 무너뜨린 사건을 계기로 사울에게 전격적으로 기용되어 장수가 되어 수많은 전쟁에 나아가서 패배를 모르는 승리를 이어갔습니다. 다윗은 가는 곳곳마다 승리했고 이스라엘의 영토를 끝없이 넓혀갔습니다. 다윗은 이미 왕이 되기 이전부터 온 백성의 추앙을 받았습니다. 다윗은 나라를 부강하게 하였으며 영토를 넓혔고 수많은 이방 민족들을 이스라엘의 지배 아래 두었습니다. 다윗은 왕좌에 등극한 이후에도 영토 확장 전쟁을 쉬지 않고 계속 이어갔습니다. 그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이스라엘의 광개토 대왕과 같은 인물입니다. 전쟁에서 결코 패배하지 않는 왕, 백전백승의 왕, 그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또 다윗 아래에는 그를 이렇게 승리로 이끄는 수많은 용장들이 즐비했으며 성경은 친히 그 용사들의 이름과 용맹들을 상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의 힘과 영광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알게 해주는 대목입니다. 다윗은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건국 이래 가장 크게 번창시켰으며 영토를 확장했습니다. 수많은 나라들이 다윗 아래로 모여들었습니다. 그 다윗의 치세 덕택에 솔로몬도 크게 번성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위를 이어가게 하시겠다고 친히 다윗과 다윗 언약이라는 찬란한 언약을 맺어주셨습니다.
다윗은 그 언약으로 인해 특별히 보호받았으며 솔로몬에 이르러 성전을 건축하고 언약궤를 성전 안에 두는 위대한 성업을 이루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계열에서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며 이 약속은 말 그대로 다윗과 그의 가문의 위대한 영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찬란하고 위대하고 영광스럽게 번창하는 삶을 살았다고 보이는 다윗이건만 그의 시들이 그렇지 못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다윗의 시들은 찬찬히 읽어보면 대부분이 두려움이요, 고통이요, 걱정이고 슬픔이고 아픔입니다. 그의 시들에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런 그의 영광들은 보이지 않습니다. 영광이 숨었습니다. 세상에 그 무엇 하나 부러울 것 없어 보이는 다윗, 오직 찬란한 영광과 부귀와 영화로 가득할 것 같은 다윗. 그러나 그의 내면은 결코 그렇지 못했습니다. 물질도 권력도 그 무엇도 다윗을 이 고통에서 건져내지 못했습니다. 그렇기에, 그랬기에 못 가진 것 없이 다 가진 것 같아 보이 다윗이었지만 그는 고통 속에서 헤어나지 못했던 것입니다. 위대한 믿음의 용사 다윗, 결코 패배를 모르는 전사 다윗, 찬란한 영광으로 한 세대를 살았던 다윗, 그랬던 다윗조차도 자신의 삶에서만큼은 헤어나지를 못하고 이렇게 고통에 찌든 삶을 살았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만약 다윗이 그랬다면 하물며 우리 같은 나약한 범인들이야 오죽하겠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더 무력해지고 힘들어하겠습니까? 이 시도 분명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지어진 시입니다. 그런데 도무지 왕의 영광이나 왕의 평안함 같은 것은 느껴지지 않습니다. 시가 좀 길어서 일일이 다 세세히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시의 전반부를 읽어보십시오. 온통 고통과 괴로움과 탄식 소리뿐입니다. 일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이게 이 시의 시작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숨지 마소서라는 이 표현입니다. 시이기에 표현 하나하나에 집착해서 해석을 굳이 하려고 들진 않지만 이 표현이 주는 느낌이 있습니다. 다윗이라면 어떤 인물로 생각됩니까? 언제나 믿음이 뛰어나고 언제나 하나님께 대한 확신으로 가득 차고 기도할 때는 언제나 기도의 응답을 확신했던 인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그것은 오해입니다. <clears throat> 일 절을 보십시오. 다윗은 하나님에게서조차 불안함을 느꼈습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에게서조차 마음의 확신을 갖지 못할 정도로 초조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확신합니까? 그래서 아멘 믿습니다 하면 그냥 확 믿어지고 응답의 확신이 막 생깁니까? 그렇다면 다행이겠지만 다윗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다윗은 기도하는 것조차 힘들었습니다. 왜 그런 말이 있습니다. 숨 쉬는 것도 힘들다. 다윗이 그랬습니다. 숨 쉬는 것, 기도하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기도할 때조차도 불안을 떨쳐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시면 어찌하나? 하나님께서 과연 이 내 간구를 들어주실까? 내가 과연 하나님께 그렇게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기도하는 순간조차도 불안했고 자신 없었습니다. 염려로 가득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솔직하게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는 것입니다. 믿음 있는 채 아니하고 확신 있는 채 꾸미지 아니하고 응답을 자신하는 것처럼 위장하지 아니하고 있는 그대로 다 자신을 벌거벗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있는 그대로 <clears throat> 자신의 심정을 토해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 그렇다면 오늘 이 시에서 무엇이 이토록 다윗을 힘들게 하였을까? 조금 인내심을 가지고 이 시를 끝까지 후반부까지 살펴보면 그 원인이 등장합니다. 역시 사람의 문제였습니다. 골리앗 앞에서도 결코 두려워하거나 물러서지 않았던 다윗, 수많은 전쟁에서도 결코 두려워하지 않았던 다윗, 사울에게 쫓기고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에서도 결코 나약해지지 않았던 다윗조차도 가까운 사람들의 배신과 아픔 앞에서 무참하게 무너졌습니다. 십이 절을 살펴보면 다윗이 느낀 고통의 실체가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책망하는 자는 원수가 아니라 원수일진데 내가 참았으리라. 나를 대하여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나를 미워하는 자가 아니라 미워하는 자일진데 내가 그를 피하여 숨었으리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나를 대적하는 자가 차라리 나의 원수였다면, 그리고 차라리 내가 미워했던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나를 이렇게 대적하고 미워하는 것 때문에 내가 상처받지 않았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나를 대적하는 나의 원수가 내가 아꼈던 사람, 내가 사랑했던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내가 가까이에 두고 아끼고 보살피던 나의 가족, 나의 친족, 나의 이웃, 나의 신하가 나를 대적하고 배신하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다윗의 고통이 예상하지 못할 크기로 그에게 다가온 것입니다. 이 시에서 다윗에게 해를 가하는 인물이나 세력이 정확히 누구인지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때로는 다윗이 시를 지을 때에 제목을 통해 자신의 대적이 누구인지, 자신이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에서 시를 지었는지를 밝히곤 하는데 이 시에서는 그런 존재 자체가 감추어져 있습니다. 등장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다윗이 그들을 밝히는 것 자체가 너무 고통스럽고 수치스럽고 아파 밝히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다윗은 그 존재를 세상에 드러내는 것 자체도 용납하지 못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다윗은 자신의 기도를 마칩니다. 이 시는 한편의 시이면서 동시에 기도입니다. 다윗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서 내가 간구할 때에 숨지 마소서라고 간구한 것입니다. 시를 통해 자신의 고통과 아픔을 온통 다 쏟아냈습니다. 전반부에서는. 그렇게 다 쏟아놓은 후에 마치 너무너무 마음 아픈 사람이 <clears throat> 한없이 눈물을 흘리며 펑펑 울면서 자신의 그 고통스러운 감정과 슬픔을 눈물로 다 쏟아낸 후에 그 감정이 해가를 맞이하듯 그렇게 다 쏟아낸 후에 결국 다윗이 이 고통의 문제를 하나님께로 가져가게 됩니다. 그래도 어째서든 하나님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겨버리라. 너를 붙드시고 악인의 요동함을 영영히 허락지 아니하시리로다. 마치 이 시를 읽는 독자들에게 하는 말 같지만 결국 다윗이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입니다. 백성들에게, 그리고 이 말을 듣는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짐을 맡기라라고 말하는 것 같지만 다윗이 스스로 자신을 향하여 다윗 너는 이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라라고 스스로에게 외치는 자신에 대한 고백이요 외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 그 뒤에 이어지는 마지막 구절의 끝부분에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한 시대를 살았던 다윗, 위대한 왕이었지만 평생을 쫓아다니는 고통을 결코 떨쳐버릴 수 없었던 다윗.
그는 이제 잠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믿고 좇았던 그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어 우리 곁에 머무십니다. 다윗이 힘들 때마다 도우셨던 하나님, 다윗이 힘들 때마다 언제나 곁을 지키셨던 하나님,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는 위대한 시를 탄생케 하셨던 그 목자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그 옛날 다윗 시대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저와 여러분 곁에 머물고 계십니다. 이 점을 놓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나의 힘으로 고통의 짐을 옮길 수는 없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짐을 옮기실 수 있다는 믿음에 대한 기대를 시를 통하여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그 무거운 짐을 여호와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말씀은 제가 드리지만 너무 통상적인 말씀 같아 사실 대단히 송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여호와께 맡기는 일이라는 것 자체가 너무 거대한 일이고 때로 눈에 보이지 않는 듯 막연한 말처럼 보여 죄송합니다. 결코 간단치는 않을 것입니다. 맡기려고 한다고 하여 맡겨지지 않을 것입니다. 또 어떻게 하는 것이 짐을 여호와께 맡기는 것인지 저도 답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어찌어찌 하라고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저도 모릅니다. 저에게 묻지 마시고 스스로 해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다윗이 맡긴 것처럼 나의 문제를 맡길 수 있을까? 그것은 스스로 찾아야 될 자신의 문제입니다. 아마도 이렇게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기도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만 한 가지는 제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것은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맡기는 자의 짐을 여호와께서 반드시 대신 들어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아침 거룩한 주일, 이 말씀으로 위로를 얻으시고 그렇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오늘은 다윗의 시 한 편을 들여다보았습니다. 똑같지는 않겠지만 고통이라는 주제를 통하여 우리 모두가 같은 처지에 놓여 있음을 깨닫습니다. 고통과 슬픔과 괴로움이 우리의 인생을 결코 떠나지 않겠지만 그러나 그 중심에 여호와께서 계시고 우리 곁에 계시며 언제든 크신 능력으로 우리의 모든 짐을 대신 들어주시고 우리를 건지실 분이라는 사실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해 나가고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과 더불어 복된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나날이 인도하시고 붙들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기를 소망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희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오늘도 이 말씀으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와 함께 교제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이 말씀을 읽거나 또 듣거나 전해지는 모든 곳곳에 이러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과 함께 하심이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